천재는 하늘이 내려준 국가의 가문의 영광이며 한국에 봉사하려고 세상에 태어났을 것입니다. 흔한 인연이 아닐 것입니다. 천재를 자주 볼 수 있는 것은 아니기에 일반인들의 눈으로 천재의 능력과 한계를 평가하는 데서 모순이 생기는 것입니다. 특수한 분야에서 일반인들이 상상할 수 없는 특별한 두각을 나타내다가 실력을 발휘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일반인들이 노력하고 공부하여 얻는 것과는 전혀 다른 자신의 두뇌 속 지식을 끄집어내어 현실화시켜서 세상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는 천재를 보지 못했습니다. 나는 70 가까이 살아오면서 대권 후보들하고는 악수를 해봤지만 천재하고 악수 한번 해볼 기회가 없는, 그만큼 찾을 수도 없는 귀한 국보급 보물입니다. 산업화 시대 70억의 인구들 속에서 특정 분야의 천재들이 자신들의 시대를 알리는 각축장을 만들어 나갈 줄 알았습니다. 계수나무 한나무라는 상상 속에 존재했던 달을 우주선을 타고 가서 달에 발을 밟은 후 흙을 채취하고 지구로 돌아오고 또 저 멀리 인간이 생존할 수 있는 우주 속을 찾아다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천재들이 하는 일 중에는 특별한 것도 있습니다. 천재들은 수십억 년의 지구가 인간의 각축장이 되면서 다른 나라보다 강자가 되기 위해 한 번에 지구를 작살내버릴 만큼 가공할 무기를 만들어 있습니다. 수천 년 이어오면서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신핵 무기를 항공기에 싣고 태평양을 건너서 10만 명이 살고 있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두 도시를 한방에 쑥대밭으로 만든 원자폭탄을 사용했습니다. 지금은 마하 6.5 시대에 마하 20이라는 핵탄두를 장착하고 혼자 상대의 요격 미사일보다 더 빠르게 날아가는 군사력과 경제력의 우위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 아니라 강한 자가 세상의 땅과 인구를 지배하는 시대입니다. 유태계로 미국에서 태어난 리처드 파인만은 21살에 MIT를 졸업한 후 맨해튼 프로젝트에 투입됩니다. 그들은 세상을 미국의 우산 아래로 모여들게 만들고도 잘못 사용하면 인류의 적이 될 수 있는 무기를 사용하지 못하고 기회를 보고 있었습니다. 일본이 스스로 미국의 가공할 무기를 사용해 주길 원인을 제공하게 됩니다. 임진왜란 중에도 명나라와 일본은 전쟁 중에도 전쟁을 하면서도 물밑 안에서는 조선을 반으로 분할하려는 협상을 추진했듯이 진주만 공격에도 물밑 접촉은 존재했을지도 모른다고 상상을 해봅니다. 일본의 폭격으로 일요일 아침 잠자던 미국의 젊은이들 2200명이 희생됩니다. 남들이 미국 본토를 침략했을 때 미국 스스로도 그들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 궁금했던 그들은 언제 쓸지도 모를 어떤 기회에 사용했을 때 세계인들의 비난을 받지 않을 최상의 전략을 사용할 기회를 진주만이 제공을 하게 됩니다. 진주만에는 항공모함과 최신의 전투함과 잠수함 등은 보이지 않았으며 선박 전투기들을 움직일 때 필요한 정유소를 폭파하지 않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풀어야 할 중요한 과제로 남겨두었습니다. 인간의 감정은 시도 때도 없이 변하기 마련입니다. 진주만을 공격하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투하하는 등 가장 적대 관계에 있던 두 나라가 지금은 세계 최고 신뢰하는 나라로 변해 있었습니다. 원자력을 만든 젊은 파인만은 양자 전기역학의 재국액화에 기여하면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한국은 노벨상을 받고 싶은 말들은 거창하게 하면서도 받을 기회가 다가도 활용할 줄 모르고 해내탕과 황해로 흘러보내 버렸습니다. 3살 때부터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천재로 알려졌던 IQ 210의 천재 소년은 잡스와 홉킨스 같은 세계 최고 천재들보다 50 이상 IQ가 높았기에 그들을 뛰어넘을 두뇌로 소유했던 것입니다.
5살 때 일본 후지TV에 출연하여 미적분을 풀어 일본 열도를 긴장시켰답니다. 조선의 마지막 총독이었던 아베 노부유키가 조선을 떠나면서 조선은 일본이 심어준 식민지 교육의 노예로 전락하여 서로 이간질하면서 살아갈 것이라고 했듯이 한국의 천재가 잘 되기를 원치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12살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세계 최고 두뇌들이 모여 경쟁하는 미국 나사에서 궤도를 수정하는 업무를 하게 됩니다. 그 당시 세계 최고 능력이고 최고 대접이었을 것입니다. 한국의 정규학교가 아닌 대학들에 다니면서 경청하면서 청강으로 끝냈기에 대학교 졸업장이 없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지금도 종이 쪼가리 졸업장 한 장 때문에 신분이 상승을 증명하면서 후일 뼈아프게 실감을 하게 되고 아까운 시간을 너무 허비하게 만든 종이 쪼가리였습니다. 학벌의 시대에 어떻게 어린 나이에 대학 졸업장도 없이 세계 최고 나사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면서 근무하려면 어떤 검증이 있었을까요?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되는 데는 학벌보다는 창조성과 리더십, 도전정신이 필요한 시대를 미국이 선도하게 하여 세계 최강국이 되었듯이 그런 쪽으로 천재를 찾아냈을 것입니다. 미국에서 태어난 천재가 아니기에 미국에서는 키워주지 않았음에 천재 교육은 한국이 할 일이기에 미국은 부려먹을 줄만 알았던 나라였습니다. 그는 얼마 후 한국에 봉사하려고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후배 양성을 위해 대학교에 근무하려고 모 대학에 찾아가니 교수가 되려면 대학 졸업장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세계 최고 나사에 근무했던 천재도 한국에서는 뭘 해보려고 해도 실력보다는 대학 졸업장으로 검증을 받아야 했습니다. 창조적인 생각으로 살다가 한국의 대학 졸업장을 만들기 위해 암기식 공부를 해보지 않아서 검정고시를 치르는데 점수는 천재로서의 인정받기 어려울 정도로 형편없이 낮았다고 합니다.
언론과 여론은 자신들이 줄서서 배운 OX 생각으로 평가하면서 천재성보다는 읽을거리 만들 기회라고 보고는 정신병자 취급을 해버립니다. 대학 교수가 되기 위해 논문을 자그마치 102편을 집필할 정도로 현실에 적극적이었습니다. 한국의 대학에서는 교수가 되려면 실전 경력을 요구하여 지방 대학교 강사 자리에서 15년이라는 너무 긴 시간을 대한민국이 허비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천재는 자신과 같은 불안 환경을 겪지 않도록 천재들을 발굴하여 양성해 주려고 자신의 나라로 왔지만 어느 누구도 있는 기회도 묵살시켜버리는 현실에서 조국에서 가장 큰 좌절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한국은 천재를 받아줄 수 있는 그릇이 아무도 없다는 걸 보여준 중요한 시험대였습니다. 천재를 받아주고 남들이 못한 새로운 분야에 연구하도록 자금과 인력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권력자나 리더가 있었더라면 세상에 단 한 명의 천재를 서울도 아닌 중소도시의 적은 기업 속에 묻혀버리게 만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조선시대부터 자신보다 특출한 인재는 어떤 누명을 씌워서라도 사라지게 만들어야 자신이 성장했기에 국가보다는 개인의 영달이 우선시되어 수백 년 흘러왔기 때문입니다. 일본식 식민지 교육 잔재인 한국의 창의력이 없는 교육 시스템으로는 천재들을 창조성을 길러주지 못하며 절대로 노벨상을 받을 만한 교육은 환경이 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학벌 따지다가 인공지능들과 경쟁해야 한다면 그때는 프로들만이 생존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한국은 이스라엘이 아니기에 세계 갑부가 탄생할 수 없는 생태계를 조선시대부터 만들어 왔기에 변화하지 못하고 변화하는 척 말잔치로 넘겨버릴 것입니다. 세계를 놀라게 했던 천재소년이 실패한 인생이었을까요? 어린이가 나사에서 대기권을 벗어나 인간의 영역을 벗어난 궤도 수정과 곡선식 등을 직접 두뇌로 계산했다는 오직 한 명, 그는 평범하게 살고 있는 그는 실패한 천재일까요?
조국을 위해 일하려고 한국에 돌아오자 그를 반긴 것이 아니라고, 조국은 그를 통해 천재를 양성한 국가가 아니라는 걸 실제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세상에 숨고 싶었을 것이고 울분을 토했을 것이고 자신을 노출시키려고도 했을 것입니다. 한국은 천재의 능력을 알아줄 인재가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 권력을 잡으면서 국가를 경영했기에 너무 긴 15년간 지방 대학 강사로 전전하게 만든 학벌과 인맥으로 뭉쳐 돌아가는 사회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걸 잘 보여준 것입니다. 기업체에 입사하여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자신의 운명인지 모릅니다. 천재 소년이었던 김웅용은 1962년 3월 8일생으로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세파에 시달리다가 세상을 원망하다가 빨리 현실 속으로 돌아와서 평범한 시민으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했을 것입니다. 앞으로 30년은 더 활동하면서 살 수 있다고 보는데 IQ 210은 녹슬지 않았을 것이고 노벨상 수상자들도 대부분 말년에 수상하는 걸 봅니다. 수학 분야가 아니라 세계 아무도 덤비지 못하는 분야를 영재들과 함께 팀을 만들어서 도전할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거의 전반전과 중반전은 자신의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후반전은 기업이나 국가가 나서서 다시 없을 천재가 가야 할 길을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 누구도 두려워서 나서지 못합니다. 천재 한 명이 앞으로 30년을 남은 인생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경륜과 하고 싶었던 신념과 가슴속에 매인 한으로 배운 지식을 믹싱시켜서 새로운 걸 만들 기회를 국가가 만들어줄 때입니다. 가다가 설령 목적을 달성하지 못해도 한국의 세계적인 천재를 위해 국가가 지원해 준 것을 보여줄 때입니다. IQ 210은 세상에 없는 귀하디 귀한 천재이기보다는 신의 경지에 다다른 암묵지를 풀어 헤쳐보게 하십시오. 여름철 태평양에서 발생하는 태풍을, 허리케인을 같은 회오리를 만들어서 같이 부딪힌다면 태풍을 소멸시킬 불가사의한 영역에 도전해보는 것입니다. 한번 태어난 보람은 얻도록 해주는 것이 강대국들 속에서 샌드위치가 되기 전에 대한민국 어려운 경제 환경을 국가의 난제를 풀어서 강대국이 되는 기회를 만들지 모릅니다. 한나라 유방처럼 자신은 건달 출신이지만 자신보다 월등한 머리가 좋은 두뇌들, 중국 최고의 참모들을 받아들이기에 중국을 통일시킨 전략을 도입해야 합니다. 자신보다 유능한 인재를 부하로 둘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강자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